이번 영상에서는 드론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드론의 구성 요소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몸체가 있고 몸체를 움직여주는 프로펠러가 있습니다. 아래에 프로펠러를 돌려주는 모터가 있고 모터에 공급되는 전류를 컨트롤해주는 ESC라는 장비가 있습니다. 전기를 공급해주는 배터리가 있고 드론의 두뇌 역할을 하는 작은 컴퓨터가 있습니다. 프로펠러는 어떻게 드론을 날 수 있게 해줄까요? 프로펠러의 단면을 살펴보면 이렇게 휘어져 있습니다. 공기 입자를 이렇게 공으로 생각해보면 프로펠러가 돌아가면서 공기와 부딪히게 되고 그럼 공기가 아래로 밀려서 내려갈 것입니다. 풍선의 입구에서 바람이 빠져나가면 풍선은 반대로 나가는 것처럼 프로펠러가 회전하면서 아래로 공기를 밀어내면 위로 올라가려는 힘이 생깁니다. 회전을 빠르게 해주면 위로 올라가려는 추력도 커지게 됩니다. 추력이 중력보다 크면 위로 올라가게 되고 회전이 느려지면 추력도 작아져서 아래로 내려오게 됩니다. 추력과 중력이 같으면 공중에 멈춰 있게 되겠죠. 프로펠러의 폭을 넓게 하면 접촉하는 공기의 양도 많아져서 추력도 커지게 됩니다. 그래서 드론의 프로펠러는 통통한 편입니다. 프로펠러는 모터에 의해서 돌아갑니다. 모터를 손으로 잡고 있으면 이렇게 돌아갑니다. 위쪽을 잡게 되면 몸체가 돌아가게 될 것입니다. 아무것도 잡지 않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우선 모터가 회전하면서 프로펠러가 돌아갈 것입니다. 하지만 이 회전력에 대한 반작용의 힘이 작용하면서 몸체가 반대로 회전하게 됩니다. 헬리콥터의 프로펠러가 회전하면 반작용의 힘이 작용해서 헬기의 몸체는 반대로 회전합니다. 그래서 꼬리 날개를 만들어서 회전을 막아줍니다. 드론도 날개가 하나만 있다면 빙글빙글 돌게 돼서 많이 어지럽게 되겠죠. 드론은 회전을 막아주기 위해서 꼬리를 달아주는 대신에 프로펠러의 회전을 다르게 해줍니다. 4개의 프로펠러가 모두 같은 방향으로 돌아가면 반작용의 힘이 작용해서 드론이 반대로 회전하게 됩니다. 그래서 프로펠러 2개를 다른 방향으로 회전시킵니다. 이렇게 하면 이쪽 2개와 이쪽 2개의 프로펠러가 서로 회전하려는 힘을 상쇄시켜줍니다. 드론의 회전을 막아주고 안정적인 비행을 위해서 프로펠러의 개수는 주로 짝수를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드론을 앞으로 가게 하려면 뒤쪽 2개의 프로펠러를 더 빠르게 해줍니다. 뒤쪽의 추력이 더 커지게 되면 드론이 기울어지면서 앞으로 나가게 됩니다. 옆으로 가게 하려면 반대편에 있는 2개의 프로펠러의 회전을 빠르게 해주면 됩니다.
드론이 회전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프로펠러는 두 개씩 회전 방향이 다릅니다. 이쪽 두 개의 프로펠러가 회전을 멈춘다면 어떻게 될까요? 나머지 두 개의 프로펠러만 돌아가게 되고 반대 방향으로 몸체가 돌아갈 것입니다. 그래서 드론을 회전시켜 줄 때는 4개의 프로펠러 중에 2개의 프로펠러의 속도를 감소시켜 줍니다. 그럼 힘의 균형이 깨지게 되고 드론이 회전하게 됩니다. 프로펠러의 추력과 중력이 같다면 4개의 프로펠러가 서로 같은 속도로 회전할 때 드론은 정지해 있을 겁니다. 하지만 현실에서는 바람도 불 수 있고 드론의 무게중심도 다르기 때문에 프로펠러의 회전수가 같게 되면 드론은 이리저리 움직이게 됩니다. 드론이 외부 자극에 의해서 기울어지면 다른 쪽의 출력을 증가시켜서 드론을 안정시켜줍니다. 이렇게 모터의 출력을 계속해서 제어를 해주게 되는데 이런 제어는 아주 빠르고 지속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요즘은 컴퓨터의 성능이 좋아져서 제어가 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프로펠러는 모터의 힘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드론에는 BLDC라는 모터를 사용합니다. 직류전류를 사용하는 모터에는 브러쉬라는 장치가 있는데요. 브러쉬가 있는 직류 모터는 회전할 때 마찰이 생겨서 빠르게 회전할 때 제어가 잘 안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BLDC 모터는 brushless DC 모터의 약자로 브러쉬가 없는 직류 모터라는 의미입니다. 코일은 가만히 있고 자석이 움직이는 형태이기 때문에 빠르게 회전하는 데 유리합니다. 이 모터에 전류를 공급해주기 위해서는 일반적인 직류 전류가 아닌 삼상의 직류 형태로 바꿔줘야 하는데요. 이 모터에 필요한 형태의 전류를 공급해주기 위해서 ESC라는 장비를 이용합니다. ESC는 Electronic Speed Control의 약자로 직역하면 전자식 속도 제어 정도로 풀이할 수 있습니다. ESC는 전류의 형태를 바꿔주고 주파수를 제어해서 모터의 속도도 조절해줍니다. 이런 제어는 드론 안에 내장된 작은 컴퓨터가 해주는데요. FC라고 불리는 작은 컴퓨터는 드론의 두뇌 역할을 합니다. 이 컴퓨터에는 여러가지 센서가 내장되어 있는데요. 회전을 감지하는 센서가 들어있어서 드론이 얼마나 기울어졌는지 감지할 수 있습니다. 또 가속도를 측정할 수 있는 센서가 있어서 드론의 속도 변화를 감지할 수 있습니다. 이 센서들은 드론의 이동과 회전을 측정하기 때문에 드론의 자세를 제어해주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또한 기압을 측정할 수 있는 센서가 있어서 드론의 높이를 감지할 수 있습니다. 컴퓨터와 조종기는 전파를 이용해서 통신합니다. 통신에는 2.4GHz 대역의 주파수를 사용하는데 드론은 반응이 빨라야 하고 신호의 지연이 없어야 되므로 높은 대역의 주파수를 이용해서 통신을 합니다. 조종기에서 보낸 신호는 컴퓨터가 수신합니다. 앞으로 갈지 옆으로 갈지 신호를 주면 컴퓨터가 이 신호를 받아서 각각의 모터의 출력을 분배시켜줍니다. 이것이 컴퓨터의 핵심적인 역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드론은 리튬 폴리머 배터리를 사용합니다. 리튬 폴리머 배터리는 가볍고 전기를 방출하는 양도 많습니다. 비행기는 엔진이 꺼져도 양력 때문에 하늘을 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드론은 모터가 꺼지면 그 즉시 추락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자신의 무게를 이겨낼 만큼의 공기를 계속해서 밀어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양의 전기가 필요하게 됩니다. 리튬 폴리머 배터리는 에너지 밀도가 높고 방전율이 좋기 때문에 드론에 사용합니다. 상용 드론의 대부분에는 GPS가 있습니다. GPS는 드론의 현재 위치를 알기 위해서 필요한데요. 드론을 제자리에 가만히 있게 하려면 지금의 위치를 알아야 합니다. 자기 위치에 기준이 되는 것이 GPS 신호입니다. 바람이 불거나 외부의 힘이 작용하면 드론이 옆으로 이동할 수도 있는데요. 그럼 기준이 되는 위치의 정보를 알고 있기 때문에 그 자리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GPS에는 오차가 있습니다. 적게는 30cm에서 많게는 10m까지 오차가 있는데요. GPS에서 오차가 생기는 이유는 위성의 개수 때문입니다. 현재의 위치를 알기 위해서는 최소 3개의 위성에서 신호를 받아야 합니다. 위성의 개수가 많을수록 오차는 줄어들고 정밀해집니다. 드론은 GPS뿐만 아니라 가속도 센서 등을 이용해서 자신의 운동 상태를 측정하고 복합적으로 위치를 계산합니다. GPS는 높이에 관한 정보를 잘 인식하지 못하는데요. 그래서 초음파 센서나 고도계를 이용해서 높이를 측정합니다. 초음파 센서는 초음파를 발사해서 지면과의 거리를 측정합니다. 하지만 초음파에는 거리에 한계가 있습니다. 2cm에서 길어봤자 10m 정도인데요. 초음파는 저고도에서 사용하고 높은 고도에서는 기압계를 사용합니다. 지구 중력에 의해서 지표면에 가까울수록 공기의 밀도가 커집니다. 위로 올라갈수록 공기의 밀도가 작아지고 압력도 줄어듭니다. 그래서 밀폐된 공기는 위로 올라가면 부풀어 오르게 되는데요. 기압계는 이 부피를 측정해서 고도를 측정합니다. 하지만 날씨에 따라서 기압은 늘 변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드론을 날리기 전에 지표면의 기압을 측정하고 이 기압을 기준으로 고도를 측정하게 됩니다. 드론이 비행을 하다 보면 장애물을 자주 만나게 되는데요. 이 장애물을 회피해주는 장비로 물체를 인식하는 카메라나 라이다 등의 장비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장비들은 고급 기종에만 들어가는 것으로 널리 사용되고 있지는 않습니다.